일 분 체육.
누구인가? 지금 누가 발자국 소리를 내었어?
시, 시, 신이옵니다, 폐하.
참으로 딱하구나. 내가 가만히 보니 이놈 머릿속에는 식탐으로 가득 찼구나. 여봐라, 일 분 체육은 들어라. 저자의 머릿속에 식탐이 가득 찼다. 그 식탐을 끌어내어라.
폐, 폐하.
하부장은 뭐라는가? 저 식탐꾼을 끌어내라.
예, 전하. 폐하, 살려주십시오, 폐하, 폐하.
술래 과자를 조용히 낚아오자 발소리를 내는 자 간식을 얻지 못하는 도둑 잡는 궁예 과자가 왔어요에 도전해봅시다. 룰은 간단합니다.
안녕하세요. 자, 이번 놀이는 과자 장수를 털어라입니다. 바구니에 여러 가지 과자를 놓고 술래가 안대를 착용한 후에 과자 바구니를 머리 위로 듭니다. 그러면 어, 주변에 과자 바구니를 털 도둑들이 흩어집니다.
도둑들은 각자 아무 위치에 서고 반대편에 바구니를 놓습니다.
과자가 왔어요 라고 말하는 동안 술래에게 들키지 않으면서 움직입니다. 과자가 왔어요. 자, 술래는 도망자의 도둑의 소리를 듣고 소리가 나는 방향으로 손을 가리키면서 여기있지? 라고 했을 때 거기 있으면 도둑은 다시 제자리로 돌아가게 됩니다. 자, 도둑이 술래에게 걸리지 않고 과자 바구니까지 근처에 와서 술래가 주문을 외울 때 과자가 왔어요. 과자를 가지고 자기 바구니까지 살아서 돌아가면 자기 과자가 되는 놀이가 되겠습니다.
이번엔 실전 플레이입니다.
자, 과자가 왔어요. 여기 있지?
네.
너만 잡는다. 과자가 왔어요. 너 여기 있지?
걸리지 않으면 대답하지 않고 계속 진행하면 됩니다.
과자가 왔어요. 과자가 왔어요. 여기 있지?
은근히 잘 맞추네요.
과자가 왔어요.
발자국 소리를 잘 듣는 것이 키포인트.
여기 있죠? 자, 과자가 왔어요. 여기 있지? 네. 과자가 왔어요.
과자를 가져가는 도둑이 발생하기 시작했습니다. 여기서 잠깐 술래에게도 비밀 무기가 존재합니다.
과자를 가져가는 소리를 들었으면 공을 이용해서 도둑이 있을 것 같은 장소로 던져서 도둑을 맞추면 도둑이 가져간 과자는 다시 바구니로 돌아오게 됩니다.
다시 본편으로 돌아가서
과자가 왔어요.
이런 식으로 말이죠.
자, 과자가 왔어요. 여기 있죠?
술래 주문을 바꿔서 해도 재밌습니다. 궁예의 옴마니 반매움으로 해볼까요?
옴마니 반배우?
무슨 뜻인지 모르는 친구들은 한번 찾아보세요.
밥 매움이요, 밥 매움.
이제
옴마니, 옴마니 반배우?
이제 손가락으로
제법 익숙해져서 주문을 외우는 중입니다. 뭐니뭐니 해도 발자국 소리를 내지 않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궁예 도사의 플레이를 마지막으로 보시지요.
옴마니 반매움. 너 거기 있지?
첫 번째 실패,
옴마니 반매움. 너 여기 있지?
두 번째도 실패,
옴마니 반매움. 너 여기 있지?
세 번째도 실패했습니다.
옴마니 반매움.
비밀무기! 역시 관심법으로 보면 다 보입니다.
맞았어요.
그럼 나, 그럼 나 어디 갔어?
안 나. 다시 출발지.
그 후로도
옴마니 반매움. 여기 있지?
네.
여러분은 이렇게 잡히지 말고 과자를 꼭 먹기 바랍니다. 주의사항!
아니, 나 공은 어딨어? 공 좀 안겨주세요, 저 좀. 아니, 시작 안 하니까 대답 좀 해주세요.
되는 것도 없는데 술래에게 잘해줍시다. 이렇게까지 이야기해줬는데도 움직이지 않고 있다면 끝까지 찾아냅니다.
너 여기 있지?
끝!